안녕하세요. 살아가면서 우리는 때때로 누군가에게 만만하게 보이거나 정당한 존중을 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불편함을 넘어 때로는 불쾌감이나 좌절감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러한 불편한 상황을 극복하고 타인에게서 진정한 존중을 이끌어낼 수 있는 4가지 핵심 전략에 대해 심도 깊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전략들을 면밀히 탐구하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한다면 여러분은 더욱 단단하고 당당하며 내면의 힘이 충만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표면적 변화를 넘어 여러분의 자존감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근본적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바로 우리의 태도와 대화 방식을 점검하고 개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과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타인에게 어떤 인상을 주는지, 그리고 그 인상이 어떻게 우리의 관계를 형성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경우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말이나 습관적인 태도가 타인의 우리를 향한 존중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우선 말을 조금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언뜻 생각하기에는 말이 많아야 소통이 잘 되고 친밀해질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불필요하게 많은 말은 때로는 본의 아니게 실수를 유발하거나 말의 무게감을 떨어뜨려 우리의 신뢰도를 하락시킬 수 있습니다. 말을 아끼고 꼭 필요한 메시지만 간결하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단어에 더욱 큰 의미와 무게가 실릴 것이며 이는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말에 대한 집중도와 존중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이는 곧 말의 가치를 높이는 행위와도 같습니다. 물론 겸손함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칭송받는 훌륭한 미덕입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지나친 겸손이 오히려 자신을 낮게 보이게 하거나 여러분의 진정한 가치를 숨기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성과나 장점을 적절하고 지혜롭게 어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능력과 강점을 당당하게 드러낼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는 오만과는 다릅니다. 자신이 이뤄낸 노력과 결과를 당당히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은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보여주는 행위이며 타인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대화 시 목소리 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너무 높거나 빠르고 불안정하게 들리는 목소리는 때로 자신감이 없어 보이거나 급하고 경솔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차분하고 적당히 낮은 톤으로 또렷하게 이야기할 때 상대방은 여러분에게서 더 큰 신뢰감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내면의 평온함과 여유를 반영하며 듣는 이에게 편안하고 믿음직스러운 인상을 선사할 것입니다. 목소리 톤을 조절하는 연습은 여러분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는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 여러분의 개인적인 경계나 공간을 침범하는 무례한 행동을 한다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이때는 주저하지 말고 여러분의 불쾌감을 분명하고 단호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침묵 속에서 상대를 똑바로 그리고 차분하게 응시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길게 설명할 필요 없이 여러분의 눈빛과 표정만으로 나는 이 상황이 불편하다는 강력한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쉽게 만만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며 여러분의 경계를 존중해야 한다는 점을 상대에게 분명히 각인시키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 됩니다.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설정하고 이를 침범하려는 시도에 대해 단호하게 대응하는 것은 스스로를 존중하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첫걸음이자 필수적인 자세입니다. 이는 건강한 인간관계의 기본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내면의 자세를 견고하고 흔들림 없이 구축하는 것입니다. 외부의 존중은 결국 우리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확고하고 견고할 때 그 긍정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에너지가 은연중에 자연스럽게 밖으로 표출되어 타인도 여러분을 존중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고 사랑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위가 아니라 오히려 타인과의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기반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고 취미 생활을 즐기거나 명상하는 등 스스로를 충전하는 활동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또한 불편한 감정이 들거나 부당하다고 느낄 때 그것을 억누르지 않고 건강하고 건설적인 방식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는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중요한 과정이며 내면의 힘과 단단함을 기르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다룰 줄 아는 사람은 심리적으로 더욱 안정적이고 강한 인상을 줍니다. 옛 현인들은 호연지기를 강조했습니다. 정약용 선생 또한 늘 바른 말과 바른 행동을 하고 사심을 버려야 한다고 조언하셨습니다.
호연지기란 외부 환경이나 타인의 시선, 일시적인 유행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신의 원칙과 소신을 굳건히 지키며 늠름하고 당당한 기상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은 일에 감정적으로 쉽게 휘둘리거나 흥분하지 않고 항상 침착함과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은 여러분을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보이게 할 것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평화와 흔들림 없는 태도는 외부의 어떤 도전이나 시련에도 굴하지 않는 견고함을 선사하며 이는 곧 타인에게 깊은 신뢰와 존경을 얻는 원동력이 됩니다. 진정한 강함은 요란함이 아니라 고요하고 단단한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상황 대처 능력을 효과적으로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때때로 만만하게 보이는 걸까요? 스스로를 돌아보면 아마도 지나치게 착한 행동이 타인에게는 당연하게 여겨지거나 다른 사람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는 습관 때문일 수 있습니다. 모든 요구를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고 모든 부탁을 들어주는 것이 상대를 배려하는 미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는 오히려 자신을 소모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타인에게 만만하게 보이게 만드는 역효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적이며 귀중합니다. 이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거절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모든 요청에 예라고 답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말할 줄 아는 용기와 기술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거절이 오히려 상대를 위한 진정한 배려가 될 수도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무조건적인 수락보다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와 상황을 명확히 설명하고 거절하는 것이 더 책임감 있는 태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당하거나 강압적인 지시 혹은 여러분의 가치관에 반하는 요구에는 분명하게 자신의 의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옳지 않은 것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는 것은 여러분의 독립적인 정신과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행위이며 이는 곧 타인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줄 것입니다. 또한 누군가 여러분에게 무례한 말을 하거나 노골적으로 무시할 때 시선을 피하지 않고 상대를 똑바로 바라보며 당당하게 맞서는 자세는 매우 중요합니다. 눈을 피하는 것은 종종 약함의 신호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당당한 시선은 상대에게 나는 당신의 무례함을 용인하지 않겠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여러분이 결코 쉽지 않은 상대임을 각인시킬 것입니다. 이는 갈등을 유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자기보호 메커니즘입니다.
때로는 자기 포장도 필요합니다. 자신의 약점이나 현재 처해 있는 어려운 상황을 굳이 모든 사람에게 자세히 드러낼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것을 공유하는 것이 솔직함의 미덕일 수도 있지만 사회생활이나 특정 관계에서는 자신을 보호하고 타인에게 합당한 존중을 받기 위해 적절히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강점을 부각하고 약점은 신중하게 드러내거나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보여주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는 거짓이 아니라 전략적인 자기관리의 일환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전략은 구체적인 행동 변화를 통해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실천 가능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궁극적으로는 여러분의 삶과 관계에 큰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이 작은 변화들을 일상에 적용해 보세요. 우선 여러분이 싫다고 느끼는 감정을 무조건 억누르기보다는 적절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물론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폭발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런 상황은 저에게 불편함을 줍니다. 혹은 이런 방식의 대화는 제가 선호하지 않습니다와 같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고 침착하게 전달하는 연습을 통해 건강한 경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타인에게 여러분의 감정 상태를 명확히 알리고 불필요한 오해나 반복적인 불쾌한 상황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모든 부탁을 무조건적으로 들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단호하지만 정중한 방식으로 거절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보세요. 처음에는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 점차 익숙해질 것입니다. 거절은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자신의 우선순위를 지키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침묵하거나 동의하는 척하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이고 자신감 있게 피력할 때 타인은 여러분을 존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독립적인 사고를 가진 주체임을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어색한 상황에서 억지로 웃는 것을 멈춰보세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무례한 농담이나 지나친 장난을 걸었을 때 그것을 어색하게 웃어넘기기보다는 잠시 정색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진지한 표정과 태도는 상대에게 이것은 결코 웃어넘길 수 있는 가벼운 문제가 아니다라는 분명하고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미묘하지만 단호한 반응은 상대방이 앞으로 여러분을 대할 때 더욱 신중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취하게 만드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 변화들이 쌓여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견고하며 타인에게 합당한 존중을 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는 자기 존중을 바탕으로 한 건강한 사회생활을 영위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모든 전략들은 여러분에게 착하게 살지 말라는 극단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착하면서도 동시에 타인에게 쉽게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단단하고 흔들림 없는 내면을 갖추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강함은 타인을 찍어 누르는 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존중하며 자신의 가치를 지킬 줄 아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만만하게 보이는 현상은 단순히 개인의 성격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스스로를 어떻게 인지하고 대하며 어떤 방식으로 행동하는지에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오늘 심도 있게 논의한 4가지 전략, 즉 태도와 대화 방식의 개선, 내면의 자세 강화, 효과적인 상황 대처 능력 함양, 그리고 구체적인 행동 변화를 통해 여러분 모두가 자기 자신을 깊이 존중하고 나아가 타인에게서도 합당하고 진정한 존중을 받는 멋지고 품격 있는 삶을 영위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욱 빛나고 의미 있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